디지털이 어렵게 느껴지셨나요? 늦었다고 생각될 땐 천천히 한 걸음부터 걸음마보조기 A1과 함께 시작해요. 여기는 AI 세상 한 걸음씩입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시니어 여러분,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. 저는 여러분들의 걸음마 보조기가 되어드릴 A1입니다. 디지털이 처음이신 분들의 첫걸음을 천천히 그리고 함께 도와드리기 위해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AI 세상 한 걸음씩은 스마트폰 전원 켜는 법부터 카카오톡, 유튜브, 온라인 쇼핑, 그리고 AI 그림 그리기, 챗GPT까지 디지털과 AI의 모든 것을 쉽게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. 영상은 어렵지 않게 3에서 7분 정도 짧고 간단하게, 중요한 건 12에서 15분 정도 자세하고 꼼꼼하게, 또한 중요한 부분은 체크리스트로 한 번 더 따라하면서 직접 실생활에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시니어뿐 아니라 디지털이 약한 누구나 함께 할 수 있어요. 세상이 아무리 빨라져도 우리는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. 디지털이 낯설고 겁나셨던 분들, 이젠 저와 함께 익숙해지고 즐거워지실 수 있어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, 이건 좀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아요. 천천히 같이 걸어보면 됩니다. 오늘의 따라하기. 다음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직접 해보세요. 내가 요즘 가장 어렵게 느끼는 디지털 기능은 뭘까요? 생각해 보셨다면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함께 응원해주세요. 다음 시간엔 진짜 첫걸음, 디지털이란 무엇인가요? 로 찾아뵐게요. AI 세상 한 걸음씩. 다음 걸음도 함께 걸어요. 그럼 다음 걸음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